한국어 산학인력 양성 과정에 대한 세미나가 어제 비누스 대학 앙그렉 캠퍼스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한인니문화연구원이 비누스 대학, 비누스 센터와 함께 개설한 한국어 산학인력 양성 과정에 대한 이해와 협력 체결을 목적으로 열렸으며 한국 기업 및 단체 관계자와 과정 신청자 칠백여 명이 참석하여 큰 관심 속에서 진행되었습니다. 한국어 산학인력 양성 과정의 전망과 필요성, 한국과 인도네시아의 관계에 대한 발표와 질의응답이 이루어졌으며 한인니문화연구원이 비누스그룹, 비누스 대학과 양해각서를 체결하여 협력을 약속하였습니다.
일 차적으로 한국인 진출 회사에 다리를 놔주고, 그 다음에 이 차적으로는 한국에 가는 우수한 인도네시아 인력들을 또 다리를 놔줄 수 있는 기회도 만들어 보고, 또 삼 차적으로는 외국에 진출해 있는, 즉 인도네시아를 제외한 타국에 진출해 있는 한국계 회사들에게 우수한 인도네시아 인력, 즉 한국어와 기초 한국 문화를 이해하는 그런 우수한 인력을 공급해 주면은 그게 국가적으로 큰 그, 어, 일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 단계로 한국어 산학 어, 인력 양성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고, 이 단계는 이 비누스 그룹 대학과 한국어 학과를 설치하기로 이렇게 약정이 되어 있습니다. 삼 단계에서는 한국에 관계되는 단과 대학을 설립하는 그런 계획으로 어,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주 인도네시아 대한민국 대사관이 후원하고 있는 이번 프로그램은 인도네시아에 진출해 있는 한국 기업의 우수 현지 인력 확보 및 한국어 가능 인력 확보를 위해 추진된 프로그램으로 한국 기업의 취업을 희망하는 우수 학생을 선발하여 실무 방식은 물론 한국의 문화와 예절 등 삼 개월간 집중 교육을 진행한 후 한국 기업으로 취업을 연계하게 됩니다. 한국어 산학인력 양성 과정을 통해 앞으로 인도네시아에 진출해 있는 한국 기업들이 우수 인력 확보 문제를 해소하고 대학과 기술 연구 등 활발한 연계 활동으로 산학협력이 극대화되어 한국과 인도네시아 양국의 국가적 발전에 기여할 수 있게 되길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현장에서 케이티비가 전해드렸습니다.